좌절감이 사나이를 키우는 것이다.
내 의지는 꺾이지 않는다.
내 사전에 패배는 없다.
항상 냉정해야 합니다. 헌책은 장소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전장의 승리를 밝게 비춰드리지.
천재 일호의 기회는 다시 오지 않는 다음 분위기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네, 국방을 지원하겠습니다. 음? 은 승리를 위한 외머리!
대국을 보시지요.
최고는 문제가 안 된다. 하단! 좌절감이 날 키웠다네.
우리의 대의는 굳건하다. 고민이로군요.
달아나 보시지. 죽어라! 아무도 날 막을 수 없다. 받아라!
얼마든지 명령하세요.
적들에게 엄벌!
그래, 비장한 계책을 내어주지.
바로 해답을 내드리죠. 헌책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 비장한 계책을 내어주지.
정말 그렇게 하실 겁니까?
조금 더 머리! 신중하게 머리! 도착하라!
얼마든지 명령하세요.
돌격하라! 돌격!
열사는 늘고 용사는 말 사라지지 않아.
거기! 천하에 필요한 건 그댈세. 어디로 갈까요? 거하게 한판 날 뛰어볼까? 죽어라!
모든 가능성을 고려하고자 합니다.
우리의 대의를 굳건하라.
거기! 거기!
얼마든지 명령하세요.
내 사전에 패배는 없다!
공과 사는
고민이로군. 전장의 승리를 밝게 비춰드리지.
좋은 인재를 추천하고자 합니다. 적의 책략, 뒤엎어 보이겠습니다. 가라! 대국을 보시지요.
전장의 승리를 밝게 비춰드리지.
받아라!
공과 사는 구분되어야 하는 법.
적들에게 보상 본부! 거하게 한판 날 뛰어볼까?
고민이로군.
천하에 필요한 건 그댈
나의 승, 임금이 포표하리라. 내 의지, 얼마든지 명령하세요.
관심
발이 우는군.
돌격하라! 좌절감이 사나이를 키우는 것이야.
고압입니다. 이것은 상책이로군.
이 계책을 받아낼 수 있겠는가?
열사는 늙어도 웅장한 마음은 사라지지 않.
이 힘은 승리를 위해
적의 책략, 뒤엎어 보이겠습니다.
거하게 한판 날 뛰어볼까? 나가라! 관심이는
좋은 인재를 추천하고자 합니다.
이
미약한 힘이나마 보태겠습니다.
내 사전에 패배는 없다! 돌격!
적의 책략, 뒤엎어 보이겠습니다.
천하의 관심이는 머리!
공과 사는 구분되어야 합니다. 그래, 전황을 보고 장기전에 오급입니다.
좌절감이 날 키웠다네.
그래, 비장한 계책을 내어주지.
강력하게!
전장의 승리를 밝게 비춰드리지.
간다! 이 힘은 승리의
우리의 대의를 굳건하라.
충분히 고민해봐야 잡아자. 불러라! 선공은 저에게 맡겨주시오. 불파! 밀린다.
책사에게 사사로운 감정이 무슨 소용이리야. 이책!
너무 앞서 나가지는 마십시오. 고민이로군. 번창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적의 책략, 뒤엎어 보이겠습니다. 정말 그렇게 하실 우리의 대의를 굳건하라. 승리할 이유만 열 가지입니다.
초보는 역시 앙금이지.
내 의지는 꺾이지 않는다.
내게 후퇴란 없소.
초보는 역시 앙금이지.
정말 그렇게 하실 겁니까? 대국을 보시지요.
책사에게 사사로운 감정이 무슨 소용이리야.
내 사전에 패배는 없다. 불파! 밀린다.
너무 앞서 나가지는 마십시오. 바로 해답을 내드리죠.
모든 가능성을 고려하고자
충분히 고민하여.
우리의 대의는 굳건하다. 우리의 대의는 굳건하다.
내 시야는 매우 넓지.
조고는 역시 황금이지.
충분히 고민하여. 할 시위는 이건
잡았다. 시작!
적들에게
시작!
이 힘은 승리를 위한.
열사는 늙어도 웅장한 마음 사라지지 않아.
우리의 대의는 굳건하다. 너! 이것이
헌책은 장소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승리할 이유만 열 가지입니다. 가라!
책사에게 사사로운 감정이 무슨 소용이야.
항상 냉정해야 합니다.
돌격하라! 좌절감이 사나이를 키우는 것이.
성과 사는 구분되어야 하는 법. 항상 냉정해야 합니다.
좌절감이 사나이를 키우는 것이.
적들에게 엄벌을!
모든 가능성을 고려하고자
절대로 봐주지 않겠다. 안 돼! 안 된다! 돌격! 절대로 봐주지 않겠다! 우유하자! 하단!
열사는
전장의 승리를 밝게 비춰드리지.
나의 삶.
임금을 꼽혀
적!
너무 앞서 나가지는 마세요.
신중하게 적을 포착하라. 초보는 역시
이 개체
열사는 늙어도 웅장한 마음 사라지지 않아.
적의 책략 뒤엎어 보이겠습니다.
장기전의 핵심은 보급입니다.
전장의 승리를 밝게 비춰드리지.
초보는 역시 상급이지. 거하게 한판 날 뛰어볼까.
내 의지는 꺾이지 않는다.
공과 사는 구분되어야 하는 법.
활시위는 물러라!
그래, 전황을 보고하라.
내가 설기하겠다.
끝이다.
화살 하나면 충분하지.
천하에
그래, 전황을 보고하라.
안녕인가? 물러나라.
보아하니 이것은 상체적이고
헌책은 장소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초보는 역시 앙거하게 한판 날 뛰어볼 외머리. 좌절 사나이를 키우는 것이다.
이 개체 받아낼 수 있겠네.
적의 책략 뒤엎어 보이겠습니다.
좌절을 맛보라. 절대로 빠지지 않겠다.
좋은 인물의 헌책은 장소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정말 그렇게 하실 겁니까?
전장의 승리를 밝게 비춰드리지. 전장의 승리를 밝게 비춰드리지.
내 의지는 꺾이지 않는다.
활시위는 당도사.
항상 냉정해야 합니다. 얼마든지 명령하세요.
해볼 텐가? 초보는 역시 하야급이지.
우리의 대의는 굳건하다. 거기! 이것이
거하게 한판 날 뛰어볼까? 강력하게!
고민이로군.
네, 도착! 밀린다!
열사는 늙어 웅장한 마음 사라지지 않.
끝이다! 도착! 초보는 역시 짱급이
헌책은 장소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미약한 힘이나마 보태겠습니다. 엽!
조금 더 신중하게. 내가 선봉에 서겠다! 간다! 죽고 싶지 않다면 강력하게!
바로 해답을 내드리죠.
헌책,
그래, 진정한 계책을.
명을 받들겠나이다.
대국을 보시지요.